어, 추론이 약한, 그러니까 좀 어려운 문제를 못 푸는 아들을 위해서 어, 그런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는 연습을, 아빠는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지를 한번 푸는, 아빠가 푸는 것을 보고 참고했으면 좋겠어요. 자, 이십삼 번 문제도 오 점 삼 점, 오 점 이 점 문제고, 수열 부분에서 상당히 이제 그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이제 아마 준영이는, 우리 아들은 <clears throat> 어, 당황하겠지. 뭐 수식을 준 것도 아니고 갑자기 이렇게 나오니까. 하지만 이런 문제의 제일 핵심은 문제를 잘 분석하는 거야. 문제 분석. 이 문제를 잘 분석하면 바로 답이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그래서 문제를 잘 분석하면 답이 나온다. 그래서 우선 문제를 분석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돼요. 잘 봅시다. 길이가 똑같은 선분이나 다음 그림과 같은 도형을 계속 만든다. 이게 여기 이제 그림을 표시해 놨으니까. 그리고 정사각형 한 개가 한 개인 일 단계 도형에 일 단계 도형과 합동인 두 개를 이어 붙인다. 그러니까 여기다가 두 개를 이어 붙이는 거죠. 그 다음에는 세 개를 이어 붙였어요. 사실 여기 나온 말을 엔 마이너스 일 단계 도형에 일 단계 도형과 합동인 정사각형 n개를 이어 붙이는, 사실 이게 요 그림을 이제 표현하는 거거든요. 보면 이렇게 만들어진다고 할 때, 음, 그렇군. 그러니까 그림을 같이 해놨기 때문에 그림을 통해서 요 글을 이해하면 돼요. 그러면 n단계 도형 선분의 교차점의 개수를 에이엔이라고 한다. 에이엔이 뭐냐면 요 교차점의 개수를 에이엔이라고 한 거예요. 예를 들면 일 단계 같은 교차점 요렇게 네 개가 있겠죠. 요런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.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첫 번째 일 단계 에이원은 사, 에이투는 여덟 개, 에이쓰리는 십삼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. 그럴 때 어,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의 이라는 수열을 일에서도 이십까지 더한 값을 구해라 이렇게 나오는데, <clears throat> 이런 문제들은 대부분 계산을 통해서 푸는 게 아니라 실제로 문제를 분석해서 문제를 잘 분석하면은 답이 나오는 경우가 그냥 바로 답이 쉽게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한번 봅시다. 우선 수열 문제는 어, 실제로 몇 개씩 구해보면 돼요. 자, 저, 자, 에이원이 우리가 사라고 했는데, 자, 이 사, 사라는 게 한번 봅시다. 일 단계 여기서 모서리라는 거 여기 보면 어, 교차점이라는 건 여기 모서리 교차점을 얘기하는 거죠. 여기 이렇게 네 개예요. 이렇게 교차점이 에이원 네 개죠. 그러면 에이이는 뭐 보긴 나와 있지만 한번 세알려 보세요. 이렇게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죠. 그래서 이게 여덟 개예요. 그러니까 이게 네 개에서 네 개가 더해진 거죠. 이런 식으로 뭐 처음에는 이제 그 여덟 개라고 적어내지만 여기는 원래 네 개에다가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더해진 거죠. 자, 그럼 세 번째는 요거는 여기 원래 있던 요거, 요거 자, 에이삼은 원래 있던 여기 지금 내가 지금 표시한 게 원래 둘, 넷, 여섯, 여덟 개죠. 거기다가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더해지는 거예요. 보면 이게 네 개, 네 개, 다섯 개가 더해졌어요. 자, 그러면 에이사는 어떻게 될까요? 에이사는 분명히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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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될 거예요. 붙이겠죠. 사실 이거 보면은 이게 한 개, 두 개, 그 다음에 세 개 더하고 사 단계에서는 요렇게 되지. 그럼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더해진다는 걸 알 수 있죠. 자, 이제 뭔가 규칙이 보이죠, 그죠? 자, 그러면 에이엔에서는 어떻게 될까요? 에이엔은 이렇게 될 거예요. 여기 잘 보면은 이일 때 사가 더해지고요. 삼일 때는 거기에 다시 오가 더해지죠. 그 다음에 사일 때는 육이 더해지니까 이걸 잘 보면 이거는 n 플러스 이가 더해진다는 걸 알 수 있죠. 사가 육이 되니까 삼이 오가 되는, 여기다 사에다 이를 더하고 삼에 이를 더하면 오가 되고 사를 육이 되니까. 그래서 아마 분명히 에이엔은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예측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제 이게 이제 문제 해석이죠. 이렇게 문제가 잘 해석이 되면 이제 아, 이렇게 문제가 해석이 되면은 이제 문제를 거의 다 풀었어요. 여기 이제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을 구하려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an 플러스 일을 한 번 더 써봐요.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에서부터 써. 좀 특이하죠. 사가 계속 있고 여기는 사, 사 더하기 오, 사 더하기 육이니까 그리고 육 쭉쭉쭉 가서 여기 아마 n 플러스 이가 한 번 나오고 맨 마지막에는 n 플러스 삼이 나올 겁니다. 이렇게. 그렇죠? n 플러스 일이니까 여기 이를 되는 게. 자, 이래 놓고 an 플러스 일에서 에이엔을 빼버리면 어떻게 돼요? 여기는 앞에 다 같이 있는 거고 맨 마지막 이놈만 남겠죠. 어때요? 간단하죠, 그죠? 자, 그러면 이제 뭐 간단한 문제가 된 거죠. 보면은 이걸 여기다 한번 써봅시다. 그러면 시그마 n equal 일에서부터 이십까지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이니까요. 요거를 하면 요게 n 플러스 삼이니까 n 플러스 삼이 되는 거죠. 이거는 계산할 수 있죠. 이분의 이십 곱하기 이십일 플러스 삼 곱하기 이십 이렇게 되죠. 이렇게 하면 십이 되고 여기는 이백십이 되고 여기는 육십이니까 합쳐서 이백칠십이 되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차분하게 분석을 하면 수열 문제들은 이렇게 몇 개를 몇 개를 실제로 구해보면서 규칙들을 찾아서 그 규칙을 대입을 해가지고 정리를 하면요, 문제가 아주 쉽게 푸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포기하지 말고 하면 됩니다.